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지금 저희 상사에서 출발했고요. 이틀 전에, 그러니까 3일 전에 올려드린 그 에쿠스 차량, 이쪽에 볼게 썸네일, 이쪽, 네, 썸네일 올려드릴 건데, 이제 차량이 판매가 완료가 됐습니다. 네, 바로 영상 보시고 바로 입금해 주시고, 또 이제 수리할 부분이 있어서 이제 오일팬 교환 수리를 다 했는데 그 성능 기록부에 오일팬 찍혀 있었어요. 미세 누유라고. 근데 그 부분을 수리를 하고 다시 성능을 받아서 이제 또 미세 누유가 없는 그렇게 또 상품을 만들어서 지금 이제 천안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이 한 1시 50분 정도 되는데 아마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졸릴까봐 제가 먼저 영상을 이렇게 찍어 놓고 이제 거기 가서 차량을 갖다 주고 또 차량을 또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직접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탁송으로만 보내드릴 때는 이제 대차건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탁송비를 받고 보내드리는데, 만약 대차건이 있다 라고 하면 제가 직접 내려가니까 그런 부분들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이따가 혹시 고속도로 가다가 졸리면 영상 다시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이따가 만나시죠. 네, 물러가겠습니다. 지금 마이크를 안 갖고 와서 소리가 좀 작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에쿠스 갖다 드리고 에쿠스 05년식 매입했습니다. 21만 킬로 탔는데 이거는 팔지는 못하고요. 바로 폐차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고객님 얼굴 볼 겸 지금 천안 내려와서 다시 끌고 인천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서 영상 한번 킬게요. 이동하시죠. 네, 지금 에쿠스를 갖다 드리고 다시 06년식 에쿠스를 몰고 현재 시간이 거의 7시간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차가 엄청 막혀요. 그 천안에서 외곽으로 올려서 서해안 타고 오는데 진짜 엄청 막히기 때문에 한 2시간 40분가량 걸린 것 같은데, 우선은 차량을 이렇게 갖다 줬을 때 이제 고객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얼굴 보여서 좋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되게 뿌듯하고, 또 이렇게 또 차량을 대차로 받아왔지만 이건 판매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에쿠스 공유 차량 아마 폐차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차량은 되게 잘 나가요. 20만 킬로 탔는데 그래도 잘 나가고 하는데, 우선은 해야 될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이거는 이제 상품화 를 하기는 이제 힘들 것 같고요. 이제 오늘 이 컨텐츠는 그냥 제가 탁송을 예전에 홍성으로 갔을 때 한번 제가 이렇게 찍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저는 이제 탁송을 이제 이런 식으로 갖다 드리고 또 갖고 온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고요. 누군가한테는 이 영상이 그래도 도움이 되고 또 내 차 마련 녀석들 전주현 팀장은 이렇게 또 일을 하고 있구나. 뭐 다른 딜러들도 아마 이렇게 일을 할 겁니다. 뭐 그 중에는 또 나쁜 딜러들도 있을 거고 허위 딜러들도 있겠지만, 내 차 마련 녀석들은 제가 다 오로지 응대를 해드리고 다 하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다라는 부분을 조금 어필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도 빨리 들어가서 편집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또 차량도 또 편집해서 오늘 아마 두 개를 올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빨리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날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